팀은 고객 만족이랑 확장이나 욕심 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고객 만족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굳이 얻지 마라. 최소한의 비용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다시 원점에서 생각하는 거를 많이 하거든요. 이게 굳이 필요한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가보자고 유니콘까지 삼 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짠 한번 하시고, 짠.
네, 반갑습니다.
아, 원샷을 못하겠네. <laughs> 오늘은, 어, 세븐픽쳐스의 전희재 대표님. 서비스명은 넷플연가.
네.
그죠? 서비스명하고 회사 이름이 다르다. 그죠?
네, 맞습니다.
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처음에 만들고 싶은 서비스하고 계속 약간 조금 조금씩 피벗을 하다 보니까 완, 네.
아, 피봇 하다가. 아, 그러면 피봇 하기 전에는 어떤 서비스 하신 거예요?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도 했었고요.
음, 음,
예술이나 뭐 굿즈 같은 약간 창작품하고 비슷한 것들, 문학 자판기도 팔았었고, 창작의 어떤 형태들을 계속 판매하는 플랫폼들을 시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픽처스라는 게 회사 이름으로 좀 들어갔었고, 지금은 이제 창작자들이 만드는 것 중에서 커뮤니티, 커뮤니티들을 유통하거나 소개하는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죠. 넷플연가입니다. 네.
아, 중간에 또 다른 사업도 하신 적 있어요?
아닙니다.
크라우드 펀딩,
하고 문학 자판기.
문학 자판기.
네.
두 번째 피봇 한 건가요?
세 번째 아이템이죠. 네, 두 번 피벗했어요.
어, 피봇 하는 게 사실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네. 근데 할 때는 또 피벗이라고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아, 이거 더 이상 가망 없겠다, 이 정도 생각하고 다른 프로젝트 하고, 사실은 그때도 어, 스타트업을 계속 해야 되나 이런 생각 하면서 그냥 돈 벌 수 있는 거 해보자 해서 문학 자판기 하고 재밌는 걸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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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벗이라고 인식하기보다는 이거 재밌겠네 하는 걸 계속 하다 보니까 뒤로 돌아보면 이제 피벗인 거죠.
음.
맞아요.
아, 그걸 아주 그렇게 스트레스는 안 받으셨구나.
사실은 좀 너무 어린 대학교 때 했었거든요. 대학교 때 처음에 관심 가졌었고, 그때 한양대학교에서 디데이를 열었었는데 거기서 일 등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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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십육 년인가 이천십칠 년에. 그때 제가 창업에 소질이 있다고 약간 착각 비슷한 걸 해가지고 그때부터 열심히 하게 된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계속 시행착오가 있고, 보통 이제 프로덕트가 한번 되겠다 되겠다 하고 안 되겠다 할 때까지가 저는 보통 한 일, 이 년 걸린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그걸 한 두 번 정도 돌렸던 거죠.
음, 음.
그리고 이제 개인이 아, 이 정도 감은 온다라고 생각할 때쯤이 이제 넷플연가를 시작할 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대표님의 피봇 경험을 들으시니까 어떤 이 감흥이나 인상이 있나요?
근데 저도 사실 대학교 때부터 이 아이디어를 시작했었어요. 이게 사실 일곱 번째 시도고, 그, 네네.
일곱 번째요? 오.
그, 근데 그 과정에서 그냥 너무 힘들다 보니까 취업도 해보고 다른 사업 아이템도 해보고 아, 그걸 접고 이제 다시 시작한 게 디스콰이엇이에요.
그래갖고 네, 그게 얼마나 힘들었고 그 과정에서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을지 이런 것도 그냥 상상이
음. 힘 안 들었다, 힘 안 들었다고 하시죠.
감사합니다. 아, 힘, 힘은 많이 들었습니다. <laughs> 술도 많이 마시고.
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많이 힘들었죠.
아, 힘들었네.
피벗할 때 그냥 되게 단순한 것 같아요. 아, 내가 이게 재능이 없구나. 내 젊은 시절에 나한테 타이밍이 전혀 안 올 수도 있겠다라는 기분을 계속 받죠. 왜냐면 뭘 하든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니까. 그때 그냥 딴 거 할까? 아니면은 그냥 한 번 더 해볼까? 이런 식으로. 근데 넷플연가 자체도 그냥 완전 팀을 해체했었어요. 팀 해체하고 그냥 이 주만 내가 여행 갔다 오겠다. 그때 갔다 와서 뭐 해보지? 했는데 그 여행을 짧게 중국으로 가서 밥 먹으면서 이거 해보면 재밌겠는데? 이렇게 생각해서 돌아와서 그냥 바로 시작했어요.
같이 하던 분들이 있었잖아요.
한 분 남았었어요. 한 명.
아, 다 나가고.
네, 첫 번째 거에서 돈을 못 버니까, 그러니까 투자를 받을 수 있는 실력이나 경험도 전혀 없고, 그러니까 급여를 못 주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막 미안해 하면서 할 만한 건가? 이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던 거죠. 그래서 네.
피봇을 했다기보다는 사업을 접을 생각을 한 거네요.
네네. 그냥 문학자판기를 팔면 그냥 관공서에서 계속 돈 주고 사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두 명은 걱정 없이 살 수 있겠다, 이 정도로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스타트업의 형태는 전혀 아닌 거죠.
음, 음.
그냥 네, 네, 키오스크 유통 이 정도의 업이었는데, 그거 하면서 그냥 둘이서 그냥 천천히 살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있으면 그냥 천천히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테스트 해봐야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먹고 살고. 음. 음. 전희재 대표님의 세븐픽쳐스라는 회사는 원래는 다른 모델로 음, 해서 그래서 세븐픽쳐스고, 근데 현재의 서비스명은 넷플연가.
네. 시작을 했었죠. 네. 네, 네.
넷플은 왠지 넷플릭스와 관계되는 것 같다, 그죠? 음.
어, 맞아요. 일부러 의도. 넷플연가 같은 경우에는 넷플릭스 보는 날이면 연희동에 가야 한다가 full name이에요.
아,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저희 집이 연희동에 있어서 이름을 그렇게 지었어요.
연희동에 가야 된다.
네. 넷플연가는 영화, 뭐 막걸리, 전통주, 음악, 와인 등등 이제 모든 주제를 다루는 커뮤니티 플랫폼이에요.
넷플릭스를 본 사람들이 넷플릭스에 나오는 영화를 기반으로 해서 백여 가지 정도 되는 주제로 모여서 얘기를 나누는 커뮤니티 플랫폼.
주제로 모이는 커뮤니티 플랫폼. 네, 커뮤니티 플랫폼.
어.
네, 그 주제를 경험하기도 하고, 와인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싶을 때, 같이 누군가하고 플레이리스트 같이 공유하고 싶을 때, 영화 이야기하고 싶을 때, 책 보고 싶을 때, 스타트업 얘기하고 싶을 때, 그 다양한 주제로 사람들 모아주는 커뮤니티 플랫폼입니다.
음.
오프라인.
근데 시작은 넷플릭스였으나 지금은 좀 무관한가요? 넷플릭스?
네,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넷플릭스로 접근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아, 마케팅 포인트로 들어간 거구나.
네, 그때 넷플릭스가 엄청 핫해질 거였고, 넷플릭스 혼자 보는 사람들이 모이면 좋겠다, 이렇게 시작을 해서 주제를 확장시킨 거죠.
음. 음.
네.
그럼 제가 고객이면 저는 와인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싶은 친구들이 필요해.
네.
그러면 넷플연가에 들어가서 어떤 걸 하면 되죠?
네. 그냥 돈 내고 신청하면 되는데 모임장하고 커리큘럼들이 나와 있어요.
아, 이미
네네. 그게 이제 입문 단계일 수도 있고 중급일 수도 있고 고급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가면은 가서 와인 같은 것들 혼자 와인을 여러 개를 다 하고 시음을 하거나 배워볼 수는 없잖아요. 되게 사적인 영역에 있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사람들하고 같이 마시고 배우고 그리고 친해지기도 하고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거죠. 친해지고 배우고 커뮤니티 형태로.
최근에 투자도 많이 받으셨죠?
네, 이, 삼 개월 전쯤에 pre-series A closing 했습니다.
다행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좋은 때 투자를 받으셔.
아직 네, 저희는 오프라인이다 보니까.
아, 아, 오프라인이라서 더 실제로는 코로나 시절에 못 모일 때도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었는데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오프라인 활동을 마음껏 할 수 있는 데니까 실제로 더 잘 되나요?
네. 네. 서비스 준비를 처음 오픈을 한 게 이천이십 년 사월이거든요. 준비를 다 해놨는데 코로나가 왔어요. 그래서 또 망하네?
음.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보자 해서 삼십 개 주제로 열었는데 너무 신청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안 망하는구나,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해보자 해서 코로나 이 년을 버텼죠. 근데 그때 수요가 계속 오르더라고요.
어.
되게 운이 좋았던 게 그때 이미 커뮤니티 플랫폼들이 되게 많았는데 코로나 때 다 망했어요, 거의 다. 그래서 저희는 그때 좀 떠오르고 있었고 생존을 해서 좀 기회가 온 거죠.
오프라인 모임이 힘든 시기였는데 우리만 특별히 생존할 수 있었던 어떤 차이점이 있었을까요?
조직이 가벼웠죠. 사람 수가 적으니까 쓰는 비용이 없었어요.
아.
그래서 그냥 최소한의 비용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그 전에 선례들이 있잖아요. 커뮤니티 사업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많이 했던 사업들의 선례 중에 안 좋은 거나 비용이 많이 드는 거를 최대한 안 하려고 했어요.
음.
거기에 대해서는 그때 멘토분들이 종종 만나면 물어봤었어요. 우리가 이거, 이거 하려고 하는데 이거 괜찮겠느냐를 좀 약간 짜증날 때까지 여쭤봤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고객 만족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굳이 얻지 마라, 이런 선택들을 계속 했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최소한의 비용으로 계속 유지가 버티는 게 가능했죠.
아, 그런 의사결정을 한 거예요?
네.
실제로 보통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하면 이런 아이디어, 이런 아이디어, 이런 아이디어를 넣으면 잘 될 거야 라는 주변의 권유도 많고 내부의 아이디어도 많은데 그런 걸 철저하게 하여튼 알오아이 관점에서 차단했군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당연하게 팀은 고객 만족이랑 확장이나 그런 걸 욕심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냥 그거를 감수해야 되는 거를, 그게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더 중요한 거를 팀원 내부적으로 설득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설득하기 위해서 약간 권위를 빌렸죠. 약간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다. 그리고 설득하는데 그걸 제가 활용한 거죠.
실제로 그렇진 않았구나. 음.
왜냐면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했고, 사실 생존을 해야 뭐 다음이 있는데 라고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지금처럼 이제 이게 투자 환경이 안 좋을 때 핵심 사업에 집중해야 된다, 또는 군더더기를 최소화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지금 굉장히 좋은 런, 그 레슨이 되겠다, 그죠?
네. 네, 지금도 그런 마인드로 계속 움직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다시 원점에서 생각하는 거를 많이 하거든요. 이게 굳이 필요한가? 그런 것들.
이런 방금 핵심에 집중하자라는 말씀에 대표님도 비슷하게 하고 계신가요? 회사에?
네, 저희도 좀 뭐 거의 이백 퍼센트 공, 공감할 정도로 저희도 피엠에프 찾기 전에 여섯 명 절대 안 남긴다를 제가 엄청 강조하거든요. 피엠에프 찾기 전에 사람이 많아지면 민첩해질 수 없고, 그리고 그렇게 외부 환경이 변했을 때 그거에 빨리 대응할 수가 없는 것 같아갖고 저희도 그런 비슷한 철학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런 커뮤니티 사업이 scale up하는, 그러니까 확장이 될 때 사업적인 규모가 일정 정도를 넘어서려면 좀 한계가 있지 않냐, 이런 비판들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네, 브이씨분들을 만날 때도 그 전에 사업 모델들의 한계에 대해서 되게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희가 준비해 간 건 그걸 넘어갈 수 있는 지점들을 설득하는 거였어요. 기존의 product market fit을 찾았다고 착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 브이씨도 그걸 찾았다고 착각하는 케이스가 되게 많다고 생각하고 저희도 마찬가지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확장 가능한데 빼도 되는 것들을 세심하게 좀 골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면 확장 가능하겠다. 그리고 우리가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것들은 이러 이런 게 있고 이걸 테스트했을 때는 확장 가능할 영역이 분명하게 있다. 이것들을 동의하는 브이씨들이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Product market fit에 대한 것들은 보면 사실 그 부분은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투자자들도 그렇고 사업자도 그렇고 그걸 너무 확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 말은 좀 안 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나는 이게 맞는 것 같아. 뭐 그러면 시장의 반응을 어떻게 예측할 수 있겠어요? 그거는 고객의 마, 마음이란 건 수만 명, 수십만 명이 움직이는 마음의 흐름인데 그거를 나는 이럴 거야, 확, 확신해, 이런 말들은 참 무모하기 짝이 없다는 생각이 좀 들고, 저는 대표님 말씀에 평소에 제 지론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사업을 기획할 때 보통은 아마추어는 덧붙이고 프로페셔널은 빼고 최소화하는, 군더더기를 없애는 게 진정한 프로가 아닌가?
맞아요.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사례 같아요. 보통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아마추어라고 표현하는 게 사업을 잘 못하는 분들은 나중에 웹사이트나 또는 앱을 기획해 보면 오만 가지의 메뉴들이 다 들어가잖아요. 근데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아, 이거 만들다 만 거 아니야? <laughs> 드래프트 아니야? 뭐 이게 초안이야? 이렇게 할 만한데, 아, 사실은 이게 다야.
네.
그게 뭐 초기에 구글 검색 페이지나 또는 네이버의 첫 번째 페이지 같은 게 사실은 아마추어가 볼 때는 이게 만들다 만 거 아니야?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프로는 좀 그런 고집이나 또는 빼는 데 대해서 과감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인데, 대표님은 원래부터 프로는 아니었을 텐데.
네. 제가 그 생각하고 체화하기까지 시간이 엄청 걸린 거죠. 사 년, 오 년 피벗할 때 자연스럽게 그거를 아, 이렇게 하면 망하는구나를 사실 몸으로 안 느끼면 모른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이렇게 하면 망하는군, 이 사실 좋다 좋다 이 정도 하면 되겠다 되겠다 감으로 많이 하는 거고, 저는 진짜 망해보고 속상해봐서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 정도. 매일 그냥 똑같은 생각이 확정적으로 드는 순간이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의심을 굉장히 습관화하면서도 그 와중에 확정적이라고 하는 것들을 팀 내 메시지로 주는 것 자체, 커뮤니케이션하고 그거 신뢰감을 더해가지고 주는 것까지가 저한테는 요즘에도 계속 훈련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여기서 한번 건배 한번 하시죠. 우리 건배는 프로페셔널, 프로들이 모여서 일하는 기업을 만들어 봅시다.
아,
구호가 뭐냐? 프로들이 만드는 멋진 회사를 만들어 봅시다.
네.
프로들이 만드는 멋진 회사를 만들어 봅시다.
프로들이 만드는 멋진 회사를 만들어 봅시다.
아, 좋은데. 고객 입장에서 한번 다시 여쭤보면, 이게 어쨌든 커뮤니티에 참가하는 거잖아요.
네.
참가하면 유료로 돈을 내고 매해마다 가는 거죠.
네.
얼마나 내야 되나요? 가려면?
저희가 참가비가 높아요. 커뮤니티가 보통은 이제 오 년 전만 해도 사람들이 만나는데 누가 돈 내 이거였는데, 제가 이 모델을 되게 재밌어 했던 게 사람들이 돈을 내고 만나는 거를 한다가 저한테 진짜 큰 힌트였거든요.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십만 원 정도, 네, 네 번 하나의 모임에 삼 주 간격으로 네 번 참여하는 게 이십만 원.
잠깐만. 이십만 원? 아, 네 번에.
평균, 네, 네 번.
한 번에 이십만 원이 아니라.
네, 사실 네 번 말고도 다른 모임에 한번 놀러 갈 수 있는 거나 약간 삼 개월 동안 멤버십 형태라서,
아, 이게, 아, 아, 네, 사회, 사회권을 구독을 하는 거네요.
네, 사회권도 구독하면 그 안에 삼 개월 동안 할 수 있는 게 촘촘히 다 들어가 있어요. 사실은 마음 먹으면 열 번도 갈 수 있는,
음, 트레바리의 프로그램은 조금 비슷하네요.
어떻게 보면 근데 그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했었어요. 이미 고객이 이게 사람들이 인지하고 있는 당연한 모델이 아니잖아요.
음.
저희는 이미 잘 됐던 사례들, 고객이 이해하는 것들을, 네,
그렇죠. 트레바리 경험했던 분들은 굳이 학습이 필요 없으니까.
네, 저희한테는
그럼 내가 네 번 낸 돈 내고 이십만 원 낸 다음에 나는 와인 멤버지만 꽃꽂이도 한번 해보고 싶어.
맞아요.
어, 갈 수 있구나.
그렇게 것들 주는 거예요. 계속.
아, 그러면 오만 원 이쪽에 주나요?
아닙니다. 그것들이 저희한테 기본적으로 전부 다 올라오고 기본적으로 모임장 페이, 공간 대관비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처음부터 그냥 흑자가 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짜서,
아, 그러니까 unit economics가 그냥 무조건 플러스로 돼 있네요.
네, 네.
근데 이제 나머지 우리 판관비 전체에 대한 커버가 되기에는 아직은 매출이 좀 부족할 거고.
네, 아마 그거는 이제 저희가 사람 늘리면서 약간 그렇긴 한데 기본적으로 투자 받을 때만 해도 저희가 계속 영업이익이 생기는 구조였고, 네.
음. 오, 진짜요? 오, 흑자 기업의 대표님이구나.
어, 네네. 아마 충분히 <laughs> 확장을 안 하고 마케팅비 덜 써서 그럴 거예요. 규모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아직.
어떤 그 커뮤니티가 제일 인기가 많아요?
와인이라든지 위스키라든지 그렇게 하는 이십, 삼십 대들이 진짜 많고 어른들도 많고, 술을 같이 배우면서 조금 제대로 알고 싶다. 뭐 음악 모임이라든지, 그리고 사랑과 연애에 대해서 깊게 이야기하는 모임이라든지 철학 모임, 그리고 미술이라든지 약간 평소에 혼자 즐기기 어려운 취미들에 좀 수요가 많은 것 같아요.
아까 장이 뭐라고 하셨죠?
모임장.
아, 모임장.
네.
모임장의 전문성에 따라서 이제 그분의 가이드를 받으면서 나, 음. 내가 배우고 즐기고, 실제로 그러다 보면 오시는 고객들은 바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어떤 이 니즈들이 있나요?
맞아요. 가장 큰 니즈는 새로운 사람들과 관계죠. 보통 이십오 세 이전에는 커뮤니티가 되게 자연스러워요. 학교, 동아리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공동체가 이미 너무 자연스러운데 이십오 세 넘으면은 그런 자연스러운 사적인 관계가 전혀 찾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신뢰도 있고 안전하게 보장해주면서 제공을 해주는 음. 거니까 학교나 동아리에서 그 편했던 경험을 퇴근하고 즐기는 서비스인 거죠. 그 사람들이 새로운 사람을 찾는 게 일단 첫 번째. 두 번째는 아까 이야기했던 전문적인 영역에 대한 약간의 배움. 예를 들어 와인을 전문가처럼 배우고 싶으면 학원 가면 돼요. 근데 사람들은 그 정도가 아닌 거죠. 와인바에 같이 갈 친구를 얻으면서 와인을 조금 알고 마시고 싶은 거죠. 저희는 그 니즈를 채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주제에 대한 입문, 그리고 같이 좋아하는 사람과의 굉장히 편안한 대화. 보통은 이제 일터에서는 사람들하고 굉장히 부정적에 가까운 혹은 힘든, 아니면은 잘 설계된 대화들을 많이 하는데 친구들하고 할 땐 그렇지 않잖아요. 에너지를 얻는 대화들을 내표현해서.
자연스럽게 친구도 생기고, 뭐 예를 들면 저 이성 친구도 생길 수 있고, 어.
어, 당연하죠. 네.
그러면서 전문 지식도 또는 취미도 공유할 수 있는 굉장히 유익하네요.
맞,
실제로 내가 혼자 와인을 마시러 갈 때 비용보다 크게 많이 들지도 않고, 음, 사실은 우리가 알던 친구 매번 만나는 것도 뭐 재미있지만은 않죠.
네, 맞아요. 더 많이 마실 수도 있죠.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새로운 친구를 만날 때에 가지는 기대감 뭐 이런 것도 있고, 그죠?
맞아요.
음, 저도 가고 싶네요.
어, 감사합니다.
음, 받아주나요?
<laughs> 아, 당연히, 네.
모임장이 reject할 수도 있지 않나요?
어, 아니요, 전혀 그런 거는 없습니다.
아, 진짜요?
네, 네.
오.
그렇지만 약간 아까 걱정하시는 포인트가 어떻게 보면 퀄리티 컨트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사람들이 모임장에 reject을 할 수도 있다. 이런 포인트가 있을 것 같은데 저희는 그렇지는 않아요.
음, 음. 아, 무조건 다 받아주나요?
네, 다 받아주는데 대신에 비싼 만큼 좋아야 되잖아요. 그럼 저희가 예를 들어 열 명 있는 모임이 어떻게 좋아질 수 있는가 하면 열 명 중에 세 명이 괜찮은 사람이면, 그리고 그 사람한테 목소리를 낼 권한이 있으면 그 모임이 좋아질 확률이 되게 많아져요. 일단 모임장은 저희가 두 번의 인터뷰를 통해서 필터링, 그리고 반장 역할은 이미 검증된 멤버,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모임에 왔는데 굉장히 활기차고 건강한 목소리를 내는 사람, 이렇게 세 명이 배치되면 그 분위기로 갈 수밖에 없고, 매회차 피드백에 혹시나 혼자 대화를 독점하거나 분위기를 안 좋은 사람이 있으면 저희가 전액 환불해 줄 테니까 말씀해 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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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실제로는 운영하면서 이제 퇴출이 일어나는군요.
네, 네.
건강한 커뮤니티를 유지하기 위해서.
애초에 그게 안 일어나게끔 좋은 분위기로 다 만들고.
음. 아, 그게 굉장히 운영을 해보지 않은 사람이면 만들 수 없는 룰이네요. 보통은 이제 머릿속에서만 사업을 구상할 때는 이런 걸 다 룰로 세팅하고 명시적인 규칙을 가지고 있는 커뮤니티의 건강성을 유지하려고 하는데, 대표님은 비정형의 어떤 룰을 가지고, 원래 우리가 친구들 사이에서도 말씀하신 대로 말을 독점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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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친구들을 자제시키려면 혼자 하는 건 굉장히 힘든데, 두세 명이 사실은 미리 우리 팀 전체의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것들은 합심해서 하면 커뮤니티의 건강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음.
그게 제일 좋은 프로덕트의 미덕인 것 같아요. 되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장치해서 이 사람한테 인위적인 푸시를 넣지 않더라도 그렇게 행동하게 만드는 게 제 생각에 아이티 프로덕트 만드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태도인 것 같긴 하거든요.
저는 제가 투자자였으면 그 얘기 듣고 투자 결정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안전을 보장한다는 게 그런 거잖아요.
네,
커뮤니티에 미리 우리가 믿을 만한 사람들이 전체의 분위기를 끌어갈 수 있는 환경을 딱 만들어주고, 참여자들이 아무리 이상한 사람이 들어오더라도 웬만한 사람이면 그 분위기에 묻어 들어갈 거고, 그냥 자기의 나쁜 성질이 있더라도 그냥 좀 참고, 예, 협조하게 되는 전체적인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그게 사실 사업적인 굉장히 큰 노하우인데, 어떡하죠?
네, 맞아요. 네, 네, 네.
이게 방송에 나가서 영업 비밀이네.
아, 괜찮습니다.
<laughs>
이게 사실 사람들이 이게 진입장벽이 낮다고 생각하는데 거기 참여하는 사람들, 모임장들은 저희를 신뢰하거든요.
음.
그걸 얻는 게 너무 어려워서.
신뢰관계라는 게 비즈니스 관계의 핵심인데, 그 신뢰가 구축될 때까지 참여하는 모임장이든 아니면 거기에 참여하는 고객들이든 그냥 단순히 말만 듣고 따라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네, 네, 네.
노하우가 또 그거 말고도 많으시니까 하나 정도는 어, 컨텐츠를 위해서 풀어야, 그죠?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맞, 맞아요.
음.
예.
그 포인트는 진짜 대표님도 비슷하지 않아요? 딱 그 얘기 듣는 순간 야, 이 회사가 왜 잘 되는구나 라는 게 느껴지죠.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고 실제 이렇게 피부로 느끼는 인사이트들인 것 같아요.
음. 그럼 모임이 그러면 주중 주말 언제 주로 많이 열리나요?
보통은 이제 퇴근 후 평일이랑 주말인데 주말이 제일 수요가 많고요. 토요일 저녁, 일요일 낮, 토요일 낮 이럴 때가 제일 수요가 많고 그리고 평일 저녁은 당연히 금요일 저녁이죠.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모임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니까 이게 우리한테 주어진 사업 기회인 그 타임 슬롯이 굉장히 많네요.
네. 네네, 맞아요.
음, 열 수 있는. 대표님이 어, 진짜 저는 내 스타일이네.
아,
어, 완전 마음에 드는데요. 아, 저는 자기 소신이 분명한 사람이 좋더라고요. 피봇을 하든 회사를 운영하든지 간에 자기 신념이 있고 그 신념을 관철하는 사람들이 아름답다라는 생각 좀 하거든요.
네.
대표님 회사가 사실 그 힘든 코로나 시간에도 잘 성장했고 사업적으로도 성공한 지표들을 보여줬잖아요. 이제는 코로나도 끝나고 투자도 받고 직원도 늘면서 이제 막 성장해야 될 텐데.
네. 네. 네, 지금까지 한 걸 바탕으로 투자를 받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걸 하면서 생각했던 것들은 서울에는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서로 몰라요. 그런 사람들을 안전하고 재밌게 보편적으로 연결되게 할 수 있는 방식을 저희는 제품으로 계속 만들고 싶거든요. 그 방식에는 아까 이야기했던 이십만 원짜리를 네 번 나가고 멤버십 다른 것들도 가고 하는 방식도 있겠지만 더 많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더 많은 형태와 더 많은 주제와 그것들은 저희한테는 하나의 놀이기도 하고 하나의 목표기도 한 거죠. 낯선 사람들인데 보통 고등학교 때나 대학교 때 만난 사람들을 인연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은 그건 우연이거든요. 근데 이십오 세 이상 새롭게 만난 사람들에 대한 사람들의 선입견이 있죠. 뭔가 위험할 것이다, 어려울 것이다. 근데 그 와중에도 게스트하우스에 여행에 가면 즐겁잖아요. 좋은 사람 생각보다 많다 해서 즐거워하고. 그래서 그 우연이라고 여겨지는 것들을 다시 이제 서비스로 너무 당연하게 안전하고 좋은 사람들을 찾아갈 수 있는, 그렇게 되면 한 사람이 삶에서 여러 가지 가치가 있을 수도 있죠. 커리어가 있을 수도 있고 돈도 있을 수도 있고 등등 있는데 관계도 서비스를 통해서 더 풍성하게 만들어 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한 도시에 사는 게 마치 게스트하우스를 놀러 가지 않아도 얼마든지 사람들하고 연결돼서 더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한 도시를 더 여행처럼 혹은 영화처럼 살 수 있게 낯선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가장 보편적인 방식을 찾고 싶어요. 네.
아, 멋있다. 넷플 연가의 모임방에 들어가는 건 내가 선택한 인연을 구체적으로 내 행동에 의해서 내가 낸 돈을 가지고 또 내 시간을 할애해서 거기서 만난 사람들을 주체적으로 인연을 만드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연히 만났던 만남들하고는 좀 다른, 그 자체가 가치 있고 사회적 가치가 좀 있다는 생각이 든 게, 그런 사람들이 서울에 한 백만 명이 있다고 치면 열 명, 스무 명일 때 세 명이 전체의 분위기를 좋은 분위기로 이끌 수 있다는 것처럼 넷플 연가가 한 삼 개월 단위로 십만 명, 이십만 명 정도의 구독자가 생기면 서울 내에 그렇게 커뮤니티에서 아주 젠틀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의 습관들이 생기고 그 사람들이 서울에 군데군데 있을 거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서울에 있는 사람들의 행동 전체가 조금 수준이 높아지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들어서 사회적 선으로도 굉장히 좋은 사업이 되겠다 싶으네요.
음, 네. 네. 한 사람이 성숙할 수 있죠.
단기 비전으로는 우리가 넷플 연가를 통해서 서울이 좀 더 멋진 사람들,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서울이 훨씬 살기 좋은 도시가 되겠네요.
네. 네. 어, 매력적인 사람들 더 잘 발견할 수 있는. 네.
대표님, 서울시장이 상을 하나 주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네.
<laughs> 삼 년쯤 지나면 구독자가 최소한 한 십만 명은 되겠죠?
네. 그런 형태가 되도록 많이 좀 노력해야죠.
오늘 넷플연가를 보면서 진짜 좋은 사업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약속은 드릴 수 있지만 한번 저도 참여해 볼 수 있도록 열심히, 작은 돈은 아니라서 우리가 <laughs> 넷플연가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